우리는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예요.
18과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으로 섬기라고 말씀했어요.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토닥토닥 친절하게 대해요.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아요. 화내지 않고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요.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예요. 우와! 사랑이 퐁퐁 넘치는 교회에 하트 스티커를 붙여줄까요? 하나야, 우리는 한 몸과 같아. 그래서 서로 사랑으로 참아주어야 한단다. 사랑의 말과 섬김으로 사랑을 실천하자. 여기 사랑의 말들을 따라하고 하트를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자람이 가정활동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을 자녀와 함께 따라 읽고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시기하거나 교만하지 않고 오래 참고 사랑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성령님이 주신 능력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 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으로 섬기라고 편지했어요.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토닥토닥 친절하게 대해요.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아요. 화내지 않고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요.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예요. 18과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예요. 솔솔 사랑 향기 가득한 우리 교회 만들기 활동을 같이 해볼까요? 오감놀이 활동 속으로 출발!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오감활동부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눈 후 그림을 접고 십자가를 붙여 교회를 만듭니다. 두 번째, 4개의 하트 막대의 그림을 살핀 후 향수를 뿌리고 교회 안에 끼워서 완성합니다.
세 번째의 하트 막대를 한 개씩 뽑으면서 나타난 그림을 몸으로 표현해 봅니다.
안녕, 안녕, 안녕.